오늘도 셰리 할배 정치로 갈까? 추미애가 음, 법무부 이런 장관일 때, 응? 짝짝꿍 짝짝꿍 잘해서 짝짝꿍 해가지고 어? 윤 정부의 이런 어, 정당성 확보를 의해든지 위해서라도 자진 이렇게 사퇴하고 개혁을 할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다는. 그래서 어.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산신무당TV 뉴스. 음, 아, 요즘은 이래 보면 좀, 어, 산신무당티비가 봄이라고 바람이 나가 좀 저 바람 나갖고 놀러 다녀왔습니다. 음, 그런데요, 어, 요즘 우리 이래 보면 이제, 어, 우리나라 정권이 이제 어 거의 이십 대, 십구 대 마무리가 다 되어 가고 있지요, 그죠? 그래서 음 이십 대 정권 이어서 이제 어 윤석열 정권이 이제 취임이 아마 지금 한 달도 어 남지 않은 상황에서 보면, 아, 오늘도 셰리 할배 정치로 갈까? 음, 할배, <laughs> 아이고, 예, 왜든지, 헤이. 허른 정신 맑은 정신, 어, 앉아서 천리보고 서서 구말리보게 오냐오냐 내 이놈들아 다 훌러둘러 살펴주고 어, 일러주고 깨치 죽구만. 어야, 오늘도 자 산신무당TV 속으로 싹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음, 그래요. 지금 어, 윤석열 정권이 이제 취임도 어, 얼마 남지 않았죠. 한 달도 조금 남지 않았는데 어, 이런 상황에서 이래 보면 어, 지금 어느 당이든 민저 저 그 중에 민주당은 보면 어, 아직까지도 극하고 있는가 모르겠다. 뭐 하고 있는지 허구한 날 보면 검수 이런 완박, 어, 무슨 타령, 무슨 타령하고 자빠진노? 어? 음, 그런데요. 어, 표 하나 더 이렇게 받으려고 지금 서울시장, 음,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도구만두. 난리 치지 말고 그만 그 겸손하게 좀 굴어라. 음, 그게 뭐고? 음, 그래요. 저런 검수완박하고 있는 그런 시세 타령인데요. 그럼 뭐 표 하나 더 받으려고 할 때는 참말로 오만 저런 추경 만들어 대가지고 어? 저런 예산 남발하면서 이렇게 어, 국민 이런 민생에 보면은 책임 이리 지, 책임지는 듯한 그런 어, 정당으로 탁 보이는 것처럼 참말로 쇼도 잘하고 잘 떠들어 대더니만도 참말로 이제는 먹고 이제는 참말로 선거도 셀이 끝나고 음, 하여간에 이제는 국민의 그런 어, 민생은 거리가 억수로 먼 전 너머의 나라 이런 이야기처럼 있다 이가. 어, 거대 어, 야당이라는 것들이 참말로 누구 하나 이렇게 어, 손대려고 참말로 안 하고, 음, 아이고 누구를 이래 보면은요 감사 주려고 어, 검찰 저 수사권을 저렇게 완전히 세리 폐지하자고 저렇게 하는 것인지, 어이 참말로 우리 국민들의 그런 어, 정말 생계 이런 먹고 사는 그런 어, 문제하고는 억수로 거리도 어, 거리가 먼 것처럼 택도 아니게 저런 먼 것들, 먼 것들인데요. 택도 아니기 저런 뉴스만 참말로 저래 털면은 참말로 검수완박 타령인지 그놈의 각설이 타령인지 무슨 타령인가 모르겠다. 음, 참말로 웃기고 자빠졌네. 그래요. 허이, 회이, 윤석열 이런 어, 정권이 어, 정권이 잡으면은 분명 검찰 이런 어, 공화국 공화국이 된다고. 허이, 참말로 될까? 응? 아이고 나는 볼 땐 아닌데요. 음, 저런 검찰 공화국이 된다고 저렇게 하는 음, 대도 안 하는 저런 말로 명분 이렇게 만들기 이런 어, 하려 하나 저런 거 본데 쇼를 하는가 본데 무슨 상팔년도 참말로 군발이 <laughs> 저런 나라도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그리 그리 되도록 어, 그리 되도록 누가 저렇게 어, 왜든지 놔둔단 말이겠노? 안 놔둔다. 우리 국민들이 택도 없지요. 그렇다면 음 그렇다면 어휴 어휴 아유 남은 신봉쟁이라. 어이 이 나라 음, 광복 이후 어, 민주화까지 오면서요 그 많고 많았던 그런 어, 시간들은 왜 가만 놔두는 건데? 어? 그래갖고 무슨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이런 소리를 해야지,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내가 먹히지 우리 국민들이. 그런데 아무리 이래 봐도 허이 대의 이런 대의 명분, 어 대의 명분이나 이렇게 만들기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네 검찰 이런 공화국 된다는 이름 또 프레임 만들기 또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음. 헤이 안 된다 이래갖고 무슨 나라 집구석이 되겠노. 어이 이 나라는 그래요 검찰이 어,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국민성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내 이렇게 편이랍시고 내 편이라시고, 응? 언론에다가 이래 보면 어, 어찌든지 떠들어 되면은 그게 참말로 진실인지 알고 우리 국민들은 무조건 이래 보면 믿고 보는 그런 국민 정서의 이런 문제란 말이야. 응, 그런 문제.
그게요, 이래 보면 가장 이렇게 보면은 큰 문제였다면 아마 대선 전에서 참말로 그렇게 어 백팔십, 백칠십 석 이렇게 가지고도 분명히 충분히 어, 해결을 할 수 이런 있었던 어, 충분한 문제였었고요. 어? 그러고 추미애가 음, 법무부 이런 장관일 때, 응? 짝짝꿍 짝짝꿍 잘해서 짝짝꿍 해가지고 어? 충분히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를, 응? 저런 대선 끝나고 어허 어쨌든지 지금 문재인 이런 정권 지금 보면 어, 한 달도 얼마 남지 않았지요 않은 이런 시점에서 보면 아이고 윤석열이 대통령 되니까네, 응? 그딴 이런 소리를 참말로 해대고, 음흠. 그 전에는 봐라, 그 전에는 허히, 오, 아이고 허히, 윤석열이 그런 죽어도 봐봐이 대통령이 될 일이 없다, 어, 이렇게 생각해서 이재명이 되고 나면은 참말로 마음대로 주물락거리려고 한 건 아니고, 어? 어데 어데 이 국민들을 어, 첫날 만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참말로 바보로 보는 거 일 등이지. 또 바보로 보고 있네. 음. 그러고 아이 참말로 아이고 이 이번 이 봐보세요. 이번 검수 이런 어, 완박은, 응? 국민을 위한 개혁이 아니라 지금은 단디 들어 생각해 보시면 다 잘 아시겠지만도 그대 이런 정당의 이런 정치적 이득에 어찌든지 의한 그런 정책이라 아무런 이런 의미도 이런 명분도 이렇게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걸 우리 국민을 이리 위한 정책이라는 그런 어, 시드, 시덥지 않은, 어, 시덥지 않은 그런 프레임으로 참말로 이렇게 다 씌우지 말고 우리 국민의 어찌든지 진정한 이런 입장에서 정말 생각해야만 할 것입니다. 지금 이래 보세요. 이래 어 지금 하는 이런 것들은 보면은 아마 검찰 이런 개혁이 아니라 자기 이렇게 들에게 이래 보면 어, 겨누어진 이런 칼끝이라 그러지. 칼끝. 음, 칼끝을 무뎌지게 이렇게 만들려는 뭔가의 그런 말도 안 되는 수작인 것 같다. 음, 정확하게. 어, 이 나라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이 나라는 어, 양당 체제의 그런 어, 국정이기 때문에요. 어, 뭐 아니면 도의 이런 정책이 국민들을 항상 이렇게 힘들게 하고 정신 다 빠지, 기 빠지게 다 한다. 정신 사납게 한다. 음, 음. 이제 코로나도 이래 보면 어, 거의 해제가 다 돼가고, 음. 아이 그래가 또 코로나 더 번지면 어쩌노? 음, 자는 좀 잡힐 깁니다. 그러고요, 민생이 우선 이래 보면 되어야 하는 그런 시점인데요.
음흠. 각 당들은 이래 보면 어, 개혁, 이런 개혁 같지도 않은 이런 개혁이시랍시고요. 참말로 또 아직까지도 그러면 첫날 만날 정치는 밥그릇이라 컸지. 음. 밥그릇 이런 정치, 밥그릇 싸움 이런 중인 것 같습니다. 지금도 밥그릇 싸움이나 했었는데, 아이고, 이 지금 이렇게 개인이는 무슨 욕심 부려가지고 우리나라 이 멋이 똑바로 정치대가 우리 국민들 살겠나오요 이래갖고. 어허이. 봐라, 저 정호영 후보자님도요. 이제 <laughs> 막 저래 들어간 윤 정부의 이런 공정에 이래 보면 의심이 참말로 가지 않도록 스스로 이래 보면은 어, 사퇴하는 게 참말로 저런 분 참 잘하죠. 현명하죠. 맞다고 보는데요. 자칫하면은 보세요. 국민의 이런 힘 내부적으로도요. 어쨌든지 조국 이런 수사 있다이가 음, 그런 오버랩으로 있다가 약점으로 시작할 수 분명히 있다. 저는 그래 들어온다이. 허이 라우 간센보살이라 할 적에요. 그렇네요. 그렇게 되기 전에 산신무당티비님은 그렇거든. 공정을 이렇게 첫날 만날 외치고 음, 어, 이렇게 들어서는 이런 윤 정부의 이런 어, 정당성 확보를 위해든지 위해서라도 저는 볼 때는 아마 자진 이렇게 사퇴하고, 어? 그러고 내부, 내부의 이런 잡음이라 그러지, 내부 잡음을 아마 잠을 이렇게 재우는 것이 백 퍼센트 맞다고 본다. 음, 정확하게. 그래요. 민주당에서요. 음, 조국은 팩트가 있어 압수수색 이렇게 어, 했냐 하는데 팩트가 이렇게 없었다면 뒤져도 어, 어찌든지 봐봐 뒤져도 티끌 하나 나오지 말았어야지. 응. 그런데 봐봐라 또 위조에 음, 대한 이런 혐의나 이런 크게 크게 나온 것들과 불 이런 공정에 있잖아요. 대한 이런 부분들이 아마 밝혀졌는데도 이 불구하고 어, 민주당 이런 어, 내부적으로 보면 저런 소리를 어, 한다는 저런 자체가요. 저것들이 어, 개혁을 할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다는 것으로 분명히 저는 들어옵니다. 골아프네. 음흠. 허이 오늘 같은 날 참말로 허이 오 허이 또 쓴소리 해야겠나 싶다. 산신무당티비가 국민의 국힘이든 어, 민주당이든지 간에 이제는 어, 저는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새로운 정권으로 이렇게 교체가 되고요. 이렇게 했다면은 어, 누구보다 이렇게 진짜로 옥수로 공정을 해야 되고 공정이 돼야 되고 누구보다 어쨌든지 이렇게 어, 크게 새롭게 바뀌는 그런 어, 모습을 정말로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끌고 나가는 그런, 어, 인물조차들도 이래 보면 이미지라 그러죠. 이미지가 나약한디, 어? 어, 이렇게 보면 전, 전 이런 정권, 이런 정권들의 그런, 어, 인물들이라 그러지. 인물들이 기용되고, 음, 이런 똑같은 이런, 어, 어쨌든지 이런 정책과, 음, 그러고 개혁이라는 이런 말로 사람만 이런 바뀐 정권이라 하면은 우리 국민들은 그 피로함에, 이 피로함에 아무렇게도 제가 볼 때는 아우성치고 날, 아우, 아우성치고 날릴 거야. 어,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그래요. 최소한 그렇습니다. 상식적으로 이래 보면 그렇거든. 공정함이 어찌든지 우선시 되지 않는다면은 그래요. 우리 국민들은 어찌든지 상대적 이런 박탈이라 그러지. 박탈감에 아마 허무함 가득한 그런 오 년을 아마 다시 이렇게, 어, 보내게 될 것이라고 또 들어온다. 음, 산신무당티비는 코로나도 이런 힘든 이, 삼 년을 넘게 보내고요. 있는 이 시점, 이 시점이, 어, 국민들의 이런 민생과 이런 안정을 어느 때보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신중하게 어찌든지 생각하고 생각해야 할 시점인데요. 거리두기 이런, 어, 재분, 어, 제한 이렇게 푼다고, 거리두기 제한 푼다고 그런 괜한 그런, 어, 심리감만 이렇게 동요시키지 말고, 음, 왜든지 가장 이렇게, 어, 저는 그렇거든. 밑바닥부터요. 밑바닥부터 국민들이 그렇게 먹고 사는 이런 문제라 그랬죠. 문제부터, 민생 문제부터 이런 해결하고요. 이 코로나 이런 시국 어쨌든지 잘 이렇게 타개해서 어쨌든지 더 나은 이런, 어, 나라가 되도록 아마 힘써야 할 이런 중요한 시대라고 지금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할 것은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도를 하고, 어? 어쨌든지 대선 이런 전 의혹하고 비리가 있는 이런 것들은 어느 어느, 어, 정당을 막론하고요. 저는 볼 때는 정리가 되어야, 어, 그 다음 이런 정권을 어찌든지 믿고, 음흠, 국민들이 어찌든지 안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봅니다. 친구님들 어떻게 생각해요? 음, 그래요. 어, 공정을, 어, 덜 먹였다면은 아마 공정하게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고 상식을, 어, 덜어, 이, 덜 먹였으면은 어찌든지 상식적으로 처리하면 그만 아이가. 음, 봐라. 어쨌든지 괜하게 이, 이 말만 그럴싸하게 공정, 상식 그런 것만 외치고 음, 바뀐 이런 모습 하나 정말 보여주지 않는다면 아마 더 이상 어, 산신무당TV 봐도 그렇고도 국민으로서 이 나라는 정의는 정말로 없는 나라라고 분명히 들어온다 보입니다. 국민들을 어, 정권 교체의 그런 열망이 있잖아요. 상식적이고 공정하지 이렇게 못한 저 기득권들을 아마 잡고 제가 볼 때는 잡아주고, 응? 그러고요. 서민들은 어, 이렇게 꿈이라 그러죠. 꿈도 못 꾸는 그런 어, 어마어마한 그런 돈들을 왜든지 저렇게 막 헤쳐먹은 저런 것들 좀 이렇게 확 좀 처리하고 했으면 어쨌든지 하는 것이고, 어? 아이고 참말로 온갖 셀이 많은 저런 어, 온갖 비리, 온갖 권력 이런 이용을 해서 나라 살림 어, 거들내고 자기들 것으로 이렇게 써제낀 그런 것들 정말로 정리가 되고 처리가 되고 질서 체계를 좀 잘 잡았으면 좋지 않겠나 싶은데요. 어허, 어야든지 국민 정서는 이런 것부터 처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나 싶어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 그냥 어 보면은 국민들 이래 어, 어 원하는 것만 이렇게 처리하고 처리하면 이렇게 되고 그러고 이루어지면 되는 것 아닌가요? 어, 친구님들 맞잖아요. 어, 국민들 어, 원하는 것 우리 국민들은 어, 이것인데 그것뿐인데 그래서 사람들은 내 위치가 주어지면 우리 국민들 보는 것들은 안중에도 없어지나 봐, 봅니다. 없어지나 봐요. 그 자체도 그리 되면 안 되겠지만도 아마 정말 어, 우리나라 어, 지금 정권이 어, 시대가 변하는 만큼 음, 어쨌든지 어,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그만큼 발전하고 변한 만큼 디지털 시대, 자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런 시대인 만큼 정말 이리 현 정권에서도 지금 이십 대부터도 어떻게 정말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아슬아슬 불안한디 이 디지털 시대 이런 정권 따라가지 못한다면 국민들 마음 하나같이 헤아려 주지 못하고 정권을 하신다면은 막내 저도 음, 볼 때는 그렇거든요. 이십 대 정권도 좋은 막을 어, 내리지 못하고 자칫 잘못하면 또 이렇게 소리가 주의가 산만하지 산만하고 흐트러지고 모든 정권이 또 뒤집히지 않겠나 시끌벅적하지 않겠나 싶은데 그래서 어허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님들 모두가 대통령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가 단합, 단결, 대동단결 잘 하셔가지고 국민들 어, 모든 단결의 뜻에 힘에서 모아져서 우리 국민 그리고 그 위에 수장 대통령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대통령도 우리 국민에 인해서 움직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그래서 암만캐도 어, 잘 될 것이라 보고 국민들, 친구님들 우리 모두 힘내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왜든지 경기도 조금씩 회복될 것으로 봅니다. 어쨌든지 좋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